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성공투자 이끌어드릴 돌아온 부자친구입니다. 자, 올 한 해 여러분들 모두 로또 일 등 당첨되시는 한 해 되시길 바라고요. 사실 요즘 로또 일 등 당첨금 뭐 예전보다는 엄청 낮아졌기 때문에 뭐 인생을 바꿔준다, 자, 이러지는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당첨금 좀 일부만 예수금으로 자, 시드 삼아서 저랑 같이 함께 주식 투자하신다면 인생 역전까지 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으로 계속 인사드릴 거니까, 자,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로또 당첨 확률이 확 올라간다고 하네요. 자, 기분 좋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랩지노믹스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랩지노믹스 이 차트 보시면 지금 뛰어가고 있는 이 진단키트 관련주 중에 제일 이 추세나 힘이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한마디로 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있는데, 자, 진단키트도 진단키트지만 자, 미국 진출 관련 이슈도 있어요. 하나하나 설명 드릴 거니까 이거 끝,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온, 어, 먼저 오랜만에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일제히 이렇게 시장 관심을 다시 한번 크게 받고 있어요. 왜 이런가 봤더니 여러분 요즘 어, 병원 가보셨나요? 자, 오전에 이렇게 접수하고 딱 대기를 했는데 이 점심시간 끝나고도 오전에 진료 대기하시는 분들, 자, 이분들도 아직 다 진료가 안 된 상태에서 환자분들 이렇게 계속 들어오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먼저 다들 감기, 독감, 코로나 조심들 하시고요. 일단 그 정도로 요즘 뭐 독감 환자 이렇게 폭등해서 병원마다 문전성시다. 자, 이런 뉴스가 시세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데 사실 이게 뭐 진단키트랑 뭔 상관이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일단 이렇게 감기 증상으로 어, 병원에 이렇게 딱 가시면은요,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지금 이 감기 증상이 그냥 단순히 감기냐, 아니면 자, 이 독감이냐 코로나냐, 자, 이거거든요. 자, 이걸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 둘 다 어때요? 증상이 비슷해요. 감기 같은 증상인데 비슷하다고 그냥 가면 똑같은 치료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이 두 개가 질환을 유발하는 이 원인 인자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독감이면 그에 맞게 타미플루 같은 항바이러스 치료제로, 코로나면 증상을 완화시키는 대증 치료를 이렇게 딱 받아야 하고요. 자, 이렇게 치료를 따로따로 구분을 짓고 해야 하기 때문에 독감인지 코로나인지, 자, 이거부터 먼저 진단키트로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계절적인 이유에 독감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도 급증을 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에 미국을 중심으로 감염병 확산이 정말 심상치가 않죠. 뭐 독감에 코로나 십구에 이 알에스브이라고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라는 감염병에 자, 노로바이러스까지 확산을 하면서 이 네 가지 감염병이 동시 유행이라는, 자, 무시무시합니다. 단어 자체도 이 쿼드데믹이 우려된다, 이 공포스럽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진단키트 관련주들 당분간은 조금 계속 이 들썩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사실 이게 완전히 새로운 테마는 아니기 때문에 뭐 이전만큼 미친 폭등을 만들어낼 만한 이슈는 아쉽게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여기에서 상황이 더 심해져서 뭐 이전에 코로나 어, 팬데믹 때보다 더 공포스러운 뭐 확, 일일 확진자가 뭐 십만 명, 오십만 명, 백만 명이다, 그 정도의 감염병 사태로 번지는 걸 바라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 하고요. 자, 그래서 이번 이 진단키트 테마가 바닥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주목을 받을 때 지금 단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는 건 쉬우실 테지만 내가 정말 오랜 기간 이렇게 보유하면서 이 손실이 크신 분들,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지금 뭐 이때던 이때던 간에 물렸다가 손실이 너무나도 커져서 자, 이번에 상승이 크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번 기회에 내 매수가까지만 제발 와주세요 하면서 기다리는 매매법으로는 손실 없이 이탈하는 거, 이거 굉장히 어렵다. 하지만 대응을 자, 지금 시점부터 잘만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손실이 아니라 오히려 이 수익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이탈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단기 수익 노리고 뭐 최근에 쫓아가신 분들도 그럼 대체 언제 이 매도를 해야 내가 수익을 정말 극대화할 수 있을지, 자, 이 두 가지 전부 다 해결해 드릴게요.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이미 이 진단키트라는 테마라는 게 자, 시장에서 옛날에 크게 한번 이렇게 두 번씩이나 해먹은 테마이기 때문에 이 테마의 자, 이 신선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신선도와 강도, 이 크기라고도 할 수 있고요. 어쨌든 자, 신선도와 강도라는 측면에서 이전과 같은 이런 폭발력을 발휘하면서 뭐 만 원 하던 게 어 뭐 오만 원, 십만 원 간다. 자, 이런 몇 배씩 상승이 나오는 거는 불가능하다. 다만 지금에 나오는 이런 이슈로 추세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꿔내면서 나오는 그 상승 이후에 새롭게 자, 이때 한번 받아주면서 크게 터질 호재 하나가 있다는 건데, 지금 이 랩지노믹스, 우리 랩지가 어, 미국 법인을 두고 클리아랩을 어, 인수를 하고 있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거 인증을 받은 이 클라우드 랩, 랩 실험실이죠. 이 실험실에서는 우리 에프디에이 인증이 없어도 자, 자체 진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서 이 진단 사업 확장하는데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이미 이거를 이렇게 인수한 효과가 실적, 이 매출에 직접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 치매나 코로나 같은 이슈에만 반응하는 그런 진단 말고요. 우리가 수시로 뭐 필요한 이 병리 검사나 자, 암 진단, 자, 이거에 대한 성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자세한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때 자, 급격하게 들어 올리면서 이 위에 있는 매물대까지 한번 쏙 빼먹고 다시 이런 식으로 자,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어, 세력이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자, 이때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린 거래량과 매도가 나와 시점의 매도 물량, 자, 어때요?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차익 실현 매물이 없다는 거예요. 큰 거래량 이렇게 실린 어, 물량이 다시 한번 주가를 이런 식으로 눌러놓고 그 눌러놓는 과정에서도 털어놓지 않고 꽉 붙들고 이 물량들 들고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 미친 듯이 이렇게 흔들면서 매집을 해온 세력이 크게 이 크게 해먹을 호재가 남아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호재 내용 확보해서 우리 부자친구 영상 보고 계시는 친구님들에게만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매수가 그리고 터트릴 호재 내용 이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딱 해왔습니다. 자, 어, 이 랩지노믹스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제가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보유 물량, 자, 어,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번 페이지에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 엑셀 파일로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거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는 거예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본격적으로 그 호재, 오 번 페이지 내용이 적어놨습니다. 바로 이 호재가 터트릴 때 진짜 상승, 어, 대시세 한번 터질 건데 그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린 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기 쉽게 어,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자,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 저점에서 매수가 체크하시고 사고 고점에서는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당연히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거고 대신 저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자, 좋아요만이라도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자, 로또 당첨 확률도 올라간다는 제가 한번 좀 힘까지 좀 넣어드렸으니까 자, 좋아요 이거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내용을 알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대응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랩지노믹스 이 종목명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는데, 랩지노믹스 다섯 글자 다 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랩이라고 앞에 랩지노믹스의 랩 이 한 글자만 적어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자, 랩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 자, 지금 뭐 오천 원이던 뭐 육천 원이던 그 위에 물려 있던 간에 여러분들 포기할 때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막연하게 이렇게 오른다고 여러분들 그냥 기대감만으로 어, 보유하고 있다가 팔아야 할 때도 못 팔고 기회 놓치시게 되면은요, 그 뒤에 제 다시 한번 기회가 오기에는 정말 힘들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하나 간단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 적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 터지면서 큰 번, 큰 상승 한번 나올 우리 랩지노믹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좀 제발 좀 선대응 좀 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지금 하나 남겨주시고, 자, 제가 이 종목 실시간 주가 변동이나 이슈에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새롭게 개정이 되면 추가적으로 어, 여러분 추가적으로 안 남겨주셔도 제가 챙겨서 보내드릴 거니까 우리 대체 이 종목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가장 중요한 왜 그래야 하는지까지도 여러분들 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매매 실력까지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정말 여러분들 성공 투자 모두 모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많은 도움 계속해서 드릴 거니까 우리 함께 좀 가까이 두고요. 오래오래 사귄 자, 친구처럼 벗 모두 모두 부자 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